안녕하세요. 이야기 시작할게요.
당신, 예전의 당신이 아니야.
사십사 년을 함께 산 남편이 제게 한 말입니다. 저는 예순여섯, 결혼 사십사 년 차입니다. 최근 남편이 달라졌습니다.
밥이 왜 이렇게 짜? 예전엔 안 그랬는데. 당신 말이 너무 많아졌어.
내가 뭘 잘못했지? 며느리도 거들었습니다.
어머님 요즘 깜빡하시는 것 같아요.
명절날 남편이 며느리에게 말했습니다.
엄마 손맛이 예전 같지 않네.
사십사 년을 당신 입맛에 맞춰 살았는데. 그날 밤 사십사 년 전 결혼 금반지를 발견했습니다. 끼워보려 했지만 손가락에 맞지 않았습니다. 나도 변했구나. 친구가 전했습니다. 형부 골프 모임에 젊은 여자들 많이 온대. 남편 옷장엔 새 골프웨어가 가득했습니다. 어느 날 남편 휴대폰에 카톡이 왔습니다.
오빠, 오늘 골프 가요? 저녁 같이 해요.
며칠 후 남편이 저를 거실로 불렀습니다.
우리 이제 각자 살면 안 될까? 당신은 예전의 당신이 아니야.
그 순간 모든 퍼즐이 맞춰졌습니다. 저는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. 사십사 년을 함께 산 남편이 몰랐던 게 하나 있었습니다. 저는 서랍 속 오래된 통장을 꺼냈습니다. 이제 내 차례야. 사십사 년의 진실, 이제 시작입니다. 전체 사연과 다른 사연도 궁금하시다면 아래 구독하기, 관련 영상 보기, 화면 두 번 터치 부탁드립니다.